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법적인 궁금증을 아주 시원하게 내려드리는 쾌변입니다. 오늘은 전 국민을 분노케 만들었던 구급차를 막은 택시기사 이 사건에 대해서 법적으로 아주 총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옆에 강성신 변호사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강성신 변호사입니다. 네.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사건 개요를 좀 간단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6월 8일 이 서울의 한 도로에서 구급차가 응급 환자를 태우고 이제 병원으로 가는 길이었는데 2차선에서 1차선으로 차선 변경을 하다가 1차선에서 주행 중이던 택시와 사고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음.
이게 가벼운 사고였는데요. 응급 환자가 타고 있었단 말이죠. 빨리 병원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 택시 기사가 이 구급차가 사고 처리를 다 하지 않으면 못 가게 하겠다 라면서 길을 막아 세운 겁니다. 사고가 그렇게 크게 난 것도 아니었고 블랙박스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나중에 처리를 할 수도 있는 문제였는데도 말이죠. 그러면서 이 택시 기사는 진짜로 응급 환자가 있는 거 맞냐? 아니 뭐 있으면 내가 119 구급차 불러주겠다. 만약에 응급 환자가 사망하면 내가 책임지겠다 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장면은 공개된 블랙박스를 통해서 전 국민에게 알려졌죠. 이렇게 택시 기사가 구급차를 못 가게 막아서 15분이 지체됐고 이 환자는 병원에 도착한 지 5시간 만에 사망하게 됐습니다. 정말 이 유가족으로서는 정말 분통 터지는 일이죠. 이 사건에 대해서 그래서 사망한 환자의 아들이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억울함을 호소하는 글을 올렸고 이게 알려져서 수십만 명이 청원에 동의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강 변호사님, 이 택시기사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될 것 같나요?
네. 일단 많이 문제가 되는 게 첫 번째가 이제 업무방해죄가 있겠고요.
예.
이제 두 번째가 살인죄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어요.
네. 네.
그 추가적으로 응급의료법 위반도 이제 문제가 되긴 하는데 일단은 업무방해죄의 성립에 있어서는 크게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뭐 구급차를 막은 것도 사실이고 그 구급차가 병원으로 가는 데 있어서의 업무를 방해했다라는 거는 뭐 누가 봐도 명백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응급의료법 위반이 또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응급의료 방해 행위에 대한 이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도 사실 이런 형량에 있어서는 업무방해죄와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방해. 예. 아, 그렇군요.
뭐 5년 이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같은 형을 이제 형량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의한 문제라기보단 과연 이 택시 기사분의 행위가 살인죄에 해당이 되느냐.
네. 예.
그러니까 뭐 살인죄가 쉽게 얘기하면은 미필적 고의에 의해서 살인죄가 이제 인정이 되느냐 마느냐 이제 그런 문제인데, 일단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첫 번째는 인과관계가 입증이 될 만한 문제인지. 쉽게 얘기하면 구급차가 와요. 그리고 택시기사가 막았죠. 택시기사, 네, 15분 정도 막았는데 15분 정도 막은 행위로 인하여 이제 사망에 이르렀느냐, 이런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인정이 되느냐, 그 부분이 하나의 쟁점이 될 것 같고, 이제 두 번째가 과연 살인의 고의가 인정이 되느냐.
한 15분 정도. 네. 네. 예.
물론 저 사람을 무조건 내가 직접적으로 죽여버려야 되겠다, 이 정도가 반드시 살인의 고의의 요건은 아니란 말이죠.
네. 예.
우리가 흔히 많이 얘기를 듣다시피 미필적 고의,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저 사람이 진짜 죽어도 뭐 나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용인할 수 있겠네, 이 정도로도 미필적 고의고 고의범이란 말이에요.
네.
결국 이건 과실범이 아니라 고의범인데 이 두 가지가 쟁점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사실 의견이 분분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인과관계 측면에 있어서 제가 뭐 의료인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 좀 힘든 부분도 있고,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 뭐 제 개인 사견을 뭐 물어보신다면 애매합니다만 살인죄까지 적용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도 있지 않느냐.
예. 네. 무리가 있다.
뭐 정말 이 환자의 상태가 총각을 다퉈서 내가 이 사람을 10분 혹은 뭐 15분 혹은 20분 이렇게 막았을 때 죽을 거다라는 어떤 그 정도의 확신까지 있었냐, 혹은 뭐 미필적 고의가 있었냐, 그러한 상황에서 막 여러 발언들을 하고 막았었냐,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고의성 입증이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네. 네. 네.
좀 저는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택시기사는 구급차 운전기사를 폭행죄로 고소를 했단 말이에요. 이럴 경우 구급차 운전기사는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사람의 신체에 대해서 폭행을 가한 자, 그냥 이렇게만 규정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거를 판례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어쨌든 신체에 대해서 직접적인 뭐 접촉이 있으면은 해당이 되고, 접촉이 설사 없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폭행죄가 인정이 되는 예들까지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만약에 뭐 밀쳤다면, 이 구급차 운전기사가 택시기사를 밀쳤다면 이거는 폭행죄가 충분히 성립될 수 있다라고 봐요.
네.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게 사회적 막 공분을 엄청 사고 큰 이슈가 됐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 폭행죄가 성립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폭행죄는 반의사불벌죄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폭행을 당했다고 이제 고소를 한 택시기사가 이 가해자에 있어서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더 이상 개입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렇죠.
이건 처벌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사법부에서.
네. 네.
그러니까 이 경우에 있어서 과연 이 택시 기사가 끝까지 이 구급차 운전 기사를 상대로 예를 들면 고소를 취하지 않고 처벌 불원서도 제출하지 않고 그냥 끝까지 난 한번 가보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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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이럴 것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이 경찰이 택시기사의 이 출국 금지를 요청했고 이게 승인됐다고 하는데 이 출국 금지가 승인되는 그런 뭐 요건 같은 게 있나요?
일단은 뭐 출입국 관리법 제4조에 보면요, 출국의 금지를 규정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4조 2항에 보면은 법무부 장관은 범죄 수사를 위하여 출국이 적당하지 않다고 인정되는 사람에 대하여는 출국을 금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 범죄 수사를 위하여에는 요즘에 뭐 말이 많아요. 이게 뭐 피의자 뿐만 아니라 피내사자까지 지금 현재는 포함을 해서 출국 금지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피내사자까지 포함시켜가지고 출국 금지를 일괄적으로 때려버리는 게 과연 뭐 이게 정당한 것인가, 이런 논의는 어쨌든 있어요.
네. 네. 네.
뭐 결국에는 현재까지는 뭐 피내사자도 포함이 되는 개념으로 우리가 봐야 돼요.
예. 네.
그러면 범죄 수사를 위해서 지금 범죄가 일어났다고 볼 수 있잖아요.
네.
어쨌든 수사가 이루어지고 하다못해 우리는 업무방해죄 정도는 확실히 물을 수 있다라고 해서 지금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 지금 택시기사가 어디로 날라버려, 저기 어디 뭐 남미 막 뭐 라오스 막 이런 데로 날라버릴 수가 있으니까 이 경우에는 뭐 범죄 수사를 위하여 본법에 의해서 출국 금지를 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이 택시 기사의 얼굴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전 국민의 미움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에 굉장히 있기 싫을 것 같다. 그래서 뭐 외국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판단도 포함이 된 그런 결정인 건가요?
일단은 뭐 범죄 수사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 없어버리면 당장 수사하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충분히 뭐 출국을 금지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질문인데요. 이 택시 기사가 유가족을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다라는 그 유가족을 사칭한 사람이 쓴 댓글이 있었습니다.
뭐 가짜뉴스인가요?
그걸로 그쵸. 가짜 뉴스죠.
아, 그렇군요.
가짜 댓글에 가짜 뉴스인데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나아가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진짜로 이 택시 기사가 유가족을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다라고 한다면 뭐 국민청원이랑 그리고 공개된 블랙박스로 인해서 내가 나의 명예가 엄청나게 훼손됐다라는 식으로 고소를 한다면 이게 가능할까요?
일단은 뭐 형법 제307조 1항에 공연히 사실을 적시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이제 2년 이하의 징역이나 뭐 이제 벌금형에 처해지게 되는데, 이 조항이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왜냐면 인터넷에 혹은 뭐 정보통신망에 어떤 식으로 정확하게 이 택시기사의 명예를 훼손하는 말이 올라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국민청원을 예로 들어보자면 이게 허위의 사실은 아닌 것 같단 말이죠.
네. 네.
왜냐면 블랙박스에 그 사실이 그대로 드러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허위 사실을 그 정보통신망에 올린 건 아닐 거예요.
예.
그러면은 307조 2항이 아닌 1항, 그러니까 사실적시 명예훼손죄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예.
일단 정보통신망 그리고 공연성이 인정돼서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어.
네.
그리고 택시기사의 명예가 뭐 훼손됐다. 혹은 훼손되지 않았다. 이거는 뭐 추가적인 어떤 뭐 재판부의 판단이 들어갈 만한 문제지만 여기서 그 공익적 목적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공익적 목적이란 형법 제310조에 보면 이 행위가 사실적시 명예훼손 행위가 오로지 공공의 이익에 관한 때는 처벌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냥 위법성을 조각, 즉 위법하지 않다라고 봐버린단 말이죠.
예. 네네.
그러면 이게 국민청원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억울하다. 나는 이 사실을 국민청원을 해서 사람들한테 알린 이유가 오로지 공익에 의해서 뭐 다시는 재발하지 않게끔 혹은 뭐 억울한 사정을 해결하게끔 이러한 목적에서 올렸다는 사실이 인정이 된다면 설사 그 행위 자체 혹은 컨텐츠 자체, 내용 자체가 명예를 훼손할 만한 문제가 있다 손 치더라도 위법성 자체를 없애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예. 네.
그렇게 되면 무죄인 거죠.
네.
무죄.
네. 근데 아까 폭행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을 때 이제 반의사 불벌죄가 나왔는데 이 명예훼손 같은 경우에도 반의사 불벌죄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실제로 고소를 했다면 여기서도 처벌 불원서를 내라고 이 법률 상담을 만약에 받는다면 그분이 그러실 것 같네요.
아, 과연 이 택시기사 분이 이게 뭐 이거는 오보라고 하지만 명예훼손 부분은 오보라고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그걸 끝까지 막 뭐 내가 당한 그 뭐 불이익한 행위를 반드시 죄로서 뭐 처벌을 묻겠다, 뭐 끝까지 가겠다 이렇게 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오늘 이렇게 굉장히 핫했던 사건에 대해서 강성신 변호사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궁금하셨던 내용들이 해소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쾌변의 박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